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연에게 물어봐 시즌 3야 4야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이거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참 걱정되는 마음도 있는데요. 일기장 들춰보기입니다. 본인 일기장?
네.
아, 그렇죠. 이 일기장을 쓰신 게 어떻게 쓰시게 된 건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예, 재수할 때 말을 할 사람이 없었어요.
재수할 때? 예.
혼자 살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블로그에 이렇게 아무도 못 보게 이렇게 비밀 자물쇠를 해놓고서 이렇게 한 구절 한 구절 쓴 걸 모아와 봤습니다.
그렇죠. 괜찮으시겠죠?
네.
아, 그렇죠. 아, 어차피 결국 결론은 성공. 그렇죠.
그쵸.
그러니까 한번 일기장 들춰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게 언제 거죠? 4월 14일 거네요.
음,
작년 4월 14일. 아하, 지금 재수를 하고 있다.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 시연조교님이 어떻게 재수를 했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친구는 서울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이상하다 말이.
음.
예? 어디 사람, 어디 분이시죠?
대전 사람.
아, 대전 사람입니다. 대전 광역시야 얘들아. 아무튼 대전광역시에 사셨는데 고3 때 결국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수시로 6미디어가 뭐예요?
방송 쪽.
아, 방송 쪽을 했다.
학과. 네.
6미디어 6학종 6광탈 하고서 <laughs> 6광탈 아시죠? 모두 1차에 불합격에 예비번호도 못 받았다. 이런 상황이었어요.
음, 그쵸.
다 기억나시죠? 솔직히 어딘지. 아, 기억나죠.
다 기억나.
수능도 고3 1년 모고 성적 중에 가장 높은 성적이었는데 세 군데 모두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총 9군데 구강탈 당하셨네요.
구광탈.
어이구, 그렇죠. <laughs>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이제 대전에서 어떻게 하죠? 서울로 올라오신 거예요. 물론 대전에 조금은 그래도 서울이 좀 더 공부 환경이 좋으니까.
그쵸. 그리고 장학금도 주고 해서.
아, 장학금도 주고, 돈 때문이. 아무튼 장학금도 주고. 그래서 어디에서 재수를 하시게 됐죠?
목동 이투스 앤서에서.
아, 목동 이투스 앤서학원에서 재수를 하게 되고 또 이렇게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게 된 거죠.
네.
맞죠? 호응 안 해줘요? 아, <laughs> 자, 봅시다. 4월 14일 얘기를 더 한번 해볼게요. 자, 봤더니 재수를 하고 있다. 수능도 고3 1년 모고 성적 중에 가장 높은 성적인데 세 군데 다 떨어졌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뒤에가 좀 슬퍼요. 인스타로 친구들 소식을 몰래 찾아봤다.
음,
왜 그러셨어요?
안 넘어갔어요.
왜? 아, 여기 보니까 인스타로 안 넘어갔네요. 인스타로 친구들 소식을 몰래 찾아봤다. 그걸 보니 나 빼고 모두 대학 갔다는 사실이 다시금 와닿았다. 서러웠다. 왜 나만 이런 건가 싶어서. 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날 이걸 왜 썼냐면 자고 일어났는데 꿈에 애들이 나온 거예요.
4월 14일 날. 아, 꿈에 애들이, 고등학교 친구 나온 거라 이거죠?
고등학교 친구들이. 그래서 이제 보고 싶어서 봤는데 나는 내일 1교시가 7시인데 얘는 뭐 9시에 가서 뭐 피곤하다 이런 걸 쓰니까
아, 그러니까 대학 1교시 9시가 피곤하다.
그쵸. 나는 7시까지 가야 되는데 네, 그래서 아, 그런 거 보면서 나만 재수를 하는구나.
아, 학원 7시까지 가야 되는데
씁쓸한 현실을
이런 씁쓸한 생각을 했답니다. 자존감도 많이 떨어져 있었겠어요.
엄청 낮았죠.
아,
이때 뭔가 비참하다는 게 뭔지를 재수를 하면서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비참하다는 게 뭔지를. 아무튼 이런 4월 14일에 우울한 재수일기였습니다. 자, 4월 20일로 가볼까요? 어허, 이거 뭘까요? 어제는 수시지원 때문에 학원 뒤에 있는 중학교에 가서 생기부를 떼어왔다. 수시지원 때문에. 자, 우선 기본적으로 일반고였나요?
네,
일반고. 내신 몇 등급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2.1 나왔어요.
2.1등급. 아, 그럼 공부를 아예 안 한 친구는 아니었네요. 2.1등급이면. 그렇죠?
네,
공부 못했다는 소리는 안 들었잖아.
그쵸.
그렇죠. 그냥 열심히 한 친구. 반에서도 그래도 2, 3등을 하는.
네,
맞잖아요. 생기부를 읽다가 학원에 오는 잠깐만 눈물이 났다. <laughs> 내가 3년 동안 꽤 열심히 살았구나 싶었다 이거야. 그리고 분했다. 내가 노력한 3년. 그러면 미디어로 다 갔나요?
다 넣었죠.
방향성은?
네,
아, 생기부의 방향성은 다 미디어?
상도 다 그렇게 타고, 네,
아, 그렇게 타고. 그래서 상도 많았나요?
39개.
아니, 그 대학들은 뭐 한 거지? 왜 안 뽑았지? 아무튼 꽤 열심히 했구나 싶었다. 그리고 분했다. 내가 노력한 3년 어느 대학도 선택하지 않았다. 노력한 3년을.
그쵸.
제일 열심히 한 건 난데 제일 비참한 것도 나다. <laughs> 아, 이게 되게 슬프네요. 아, 슬프네.
음,
예, 아무튼 생기부를 뗀 날의 그 하루를 얘기한 겁니다. 물론 여기도 재수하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고3 친구도 있을 것인데 이 생기부를 보면서 자기 열심히 사는 것들을 생각하겠죠. 자, 이거 뭘까요? 또 4월 23일. 이때 되게 우울했나 봐. 계속 읽었었어. 아무튼 보니까 요즘에 힘들 때마다 재수학원 뒤에 있는 목동 SBS 가서 산책을 한다. <laughs> 왜 SBS? 아, 미디어.
방송국.
저기 가겠어. 뭐 이런 생각?
그쵸.
아, 저기에 가고 싶다 생각하면서 지금, 근데 지금은 잘 모르겠다. 그냥 대전에 가고 싶다. <laughs> 대전에 가고 싶다.
네.
최저는 다 맞췄었어요?
제가 그 모의고사를 평소엔 잘 못 봤었어요. 근데 수능 때 제일 잘 본 거죠.
아, 고3 때.
그래서 무서워서 최저가 없는 대로 썼는데
아, 최저가 없는 대로 다 썼다.
똑 떨어졌어요.
최저가 없는 데 썼구나. 그런 게 있네요. 자, 이거 뭐야? 5월 27일. 나만 이 모양 이 꼴이다. 아, 이거 한 문장으로 가슴 후려파네요.
한 줄 써놓고 아무것도 안 썼더라고요.
나만 이 모양 이 꼴이다. 이게 또 이제 다른 사람이랑 비교했군요. 이때도.
그쵸. 아무래도 재수학원에서 공부를 하면 다 막 열심히 책 보고 있는데 나는 내가 집중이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왜 나만 이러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걔네 유튜브 보고 있을지도 몰라. 아, 유튜브 같은 거 못 보죠, 우리는. 아무튼 뭐냐면 이게 자기 자신을 되게 좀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마음인 말인데요. 나만 이만 이런 생각 하지 마요, 여러분. 알았죠? 그러니까 물론 우리 시연조교는 이런 생각을 하고도 열심히 다시 한번 힘내자라는 마음가짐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일기도 있지 않을까요? 없나? <laughs> 다음 거 가볼까요? 5월 31일입니다. 자, 뭐라고 할까? 오늘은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줄 알았다. 아니요, <laughs> 여기도 우울하네. 여전히 나만 남들은 독하게 마음먹고 앞만 보고 잘만 가던데 나는 왜? 내가 또 엄마를 실망시켰다. 아, 이건 진짜 눈물 난다. 이거 왜 무슨 날이에요, 이거는 도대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 전날 되게 엄청 열심히 마음을 다잡았나 봐요. 이제 아, 내일 진짜 열심히 살아야지 했는데 잘 안 된 거죠, 또.
그러니까 플랜을 다 못했거나 뭐 이런 것들?
그러고 그쵸. 그래서 이제 엄마랑 전화할 때 뭐가 안 좋았나? <laughs> 또 실망시켰다.
아무튼 엄마를 실망시켰다 뭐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재수하는 게 참 힘듭니다. 고3 학생들 한 번에 대학 가세요. 알았죠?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여기 뭘까요? 자, 7월 8일로 갔습니다. 여름이네요. 잠들려고 준비하던 중. 근데 어디서 살았어요, 진짜?
전 원룸텔에서.
고시원 같은데 원룸텔. 대전에서 올라와서 혼자 산 거예요. 원룸텔에서. 안 힘들었어요, 솔직히?
아, 힘들었죠.
힘들었죠. 그럼 솔직히 원룸텔에서는 잠만 잤겠네 거의.
그쵸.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어딜 봐도 다 벽이거든요.
아, <laughs> 어디 봐도 벽이다. 아, 그러면 책상 하나 딱 있고.
네, 그 통화를 해도 이게 방음이 안 되니까 되게 만약 옆방에 예민하시다 하면 벽을 쾅 하세요. 그것도 무서워서 바로 막 끊고. <laughs>
아무튼 그렇게 힘들게 공부를 한 하루하루였다고 합니다. 그럼 거의 맨날 학원에 갔겠네요.
그쵸. 학원에서 거의 하루를 다 보내고 왔죠.
아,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자, 볼까요? 나의 잠들려 준비하던 중 문득 이 잠이 깼을 때 나의 모든 순간이 뭐 이런 생각을 해. 여기 진짜 끝판왕까지 가는데요. 나의 모든 순간이 끝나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오늘은 힘들다는 생각도 지친다는 생각도 들지 않은 그저 평범하게 흘러가는 24시간이었는데 이대로 정말 내가 나를 쉽게 놓아버릴 것 같다 무서웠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마음이냐면 덥기도 하고 힘든 마음도 있었고 모의고사도 이때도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런 마음에서 좀 많이 자괴감이 느껴졌나요?
네, 그리고 이럴 때가 제일 무서워요. 그러니까, 아, 오늘 너무 힘들어. 아니면, 어, 오늘 진짜 공부 잘 됐어. 이게 아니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집에 가요.
아, 아무 눈동자에 초점도 빠진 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수업을 듣고. 네, 그냥 감정이 없어요. 그냥 이럴 때가 오히려 더 포기하기 쉬운? 그때일수록 조금 더 마음을 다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기 재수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솔직히 저는 이런 일기를 썼다는 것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 시연조교가 재수학원에서 친구가 없어. 아니, <laughs> 친구 이상하다, 말 이상하다. 친구를 안 만들었죠.
그쵸?
왜냐면 대전에 있는 친구고 이게 또 목동에 있는 학원이기 때문에 목동 애들끼리 또 그런 것들이 있죠, 약간은.
네. 그리고 학원에서 말도 못하게 하고, 그 대전에서 올라올 때 제가 친구들 번호를 싹 지웠어요.
약간 솔직히 말해서 약간 대인기피 그런 것도 약간 오는 느낌도 있었어요?
아, 약간 오죠. 누군가 약간 나를 쳐다볼 때, 어? 아, 재수생이라서 쳐다보나? 약간 <laughs> 그런 생각이 얼핏 얼핏 들어요.
아, 되게 슬프네. 그죠? 그러면 대학 간 친구들하고는 거의 연락 안 하고?
아예 안 했죠. 얘네는 저랑 하고 싶어도 제가 카톡도 지우고 인스타도 지우고 연락도 아예 다 이렇게 해놨으니까.
그럼 전화기는 무슨
전화기에 엄마 번호만.
엄마로만 있고 스마트폰이었어요?
엄마랑 이제 학원 담임쌤. 아, 그 공신폰이라고 <laughs> 인터넷 안 되는 폰.
공신폰? 안 되는 폰. 그러면 이제 그 연구실이래. <laughs> 그 어디죠? 그 고시원 가서도 그러면 핸드폰을 인터넷하고 이런 걸 별로 못했겠네요. 그러면?
그쵸. 노트북이 인강용이 있었는데 학원에 놨어요. 그냥.
아, 일부러 집에 가서 잠만 자려고?
안 들고 오고. 볼까봐.
멋지다. 자기 자신은 아닌 거죠.
음.
지금 인터넷 무지 많이 하거든. 아무튼 그러면 <laughs> 인스타 무지 많이 하고. 아무튼 그런데 그런 거를 다 없애려고 환경을 조정한 거죠.
음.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 날짜 볼까요? 8월 27일입니다. 이거 뭐죠? 빨간 배터리로 사는 <laughs> 놈인데 무슨 말이에요 이거는?
이게 제가 인스타에서 봤던 말이에요. 근데 너무 제 상태 같아서. 그러니까 뭘 하기엔 아, 시간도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다시 살고 싶다, 1년을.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뭘 하기엔 부족하고 아무것도 안 하기엔 불안하다.
네.
그래서 8월이니까 이제 100일도 지나고 100일도 깨지고 이런 상태이잖아.
그쵸.
9연평 얼마 안 남았고.
그쵸.
그렇죠? 자, 빨간 배터리로 사는 기분이다. 여러분, 이 에너지가 거의 떨어지는 느낌, 그렇죠?
네.
이런 상황을 8월 달에 느꼈다고 합니다. 9월 13일로 가볼까요? 내가 대체 뭐라고 사는지 모르겠다. 뭘 위해 사는 건지도. <laughs> 이거 9연평 끝나는데 9연평 못 봤어요?
국어 빼곤 못 봤던 것 같아요.
작년에? 아, 국어 빼고 못 보고.
네. 그리고 약간 이때쯤은 어느 정도 내가 어디쯤 대학을 가 있다는 그 라인이 잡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아, 내가 가고 싶은 학과도 못 갈 것 같고.
아, 지금 이 9연평 점수로.
네.
여기 지금 9월 13일이니까 요즘 시즌이네요.
네.
작년에.
그 이제 학교를 선택할 거냐, 학과를 선택할 거냐.
아, 이런 고민.
둘 다 안 되는 사람도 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쵸. 이러면서 이제, 아, 이게 재수가 의미가 있나? 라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부터 다시 하게 돼요. 나한테.
아, 그런 시절이라고 합니다.
네.
자, 9월 26일 가볼까요? 꿈을 꿨다. <laughs> 꿈까지 널 괴롭히는 거야. 대학에 떨어진 걸 알면서도 그 현실에 마주하기가 무서워서 일부러 결과를 확인 안 하고 마구 놀러 다니는 꿈이다. 아, 그러니까 수능은 못 보고
그쵸, 이제 꿈에서 아, 이제 5시에 발표가 나온다 했는데 한 7시, 네, 8시까지 계속 놀러만 다니는.
일부러 안 발표 안 하는 거야.
그 머리로는 계속 생각하고 있고.
뭘 생각하고 있고.
네, 그런 꿈을 꿨습니다.
솔직히 고3 때도 그랬어요? 그런 얘기 했어요.
고3 때도 그랬어요.
일부러 발표, 뭐 어차피 안 될 것 같다는 느낌도 있고.
네, 그러니까 이게 잠까지 와서 그 자고 일어나면 막 식은땀 나 있고.
내 미래가 되지 않길 무섭다. 이게 9월 26일. 오늘이 며칠이죠? 9월 19일이에요.
19일.
19일. 이 시점에서의 그 여러분의 마음일 것 같아요.
음,
한번 가볼까요? 10월 29일입니다. 10월 29일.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네요.
그쵸.
자, 10월 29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 번째 얘기입니다. 이제 20일 정도가 지나면 모든 게 끝이 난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자신이 없다. 근데 그 하루에 내 모든 게 결정된다는 게 아직은 받아들일 자신이 없다. 이때 마음가짐이 어땠어요?
현역 때는 안 되면 재수하지. 이게 되게 쉽게 나와요, 이 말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재수할 때는 아, 이번에 못 보면 삼수인데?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갑자기 되게 무서워지고 그러니까 영영 이 굴레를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자신은 없고 근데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계속.
그럼 거의 내가 막 안 쉬었어요? 대전 몇 번 갔어요? 작년에?
대전 두 번? 두 번 갔어요.
그 진짜 완전히 한 달에 한 번도 안 가고 그 두 번밖에 안 갔다고 그러면 그럼 2월 달에 왔죠.
그쵸. 왜냐면 더 가고 싶어요. 2월 말에 왔죠.
2월 말에 와갖고 한 번도 안 가고.
네. 엄마가 오시긴 했는데 제가 가진 않았어요.
독하네. 진짜 독하네요. <laughs> 자, 그럼 쉴 때는 뭐예요?
누워 있어요, 그냥.
누워 있어요.
천장 보고.
천장 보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일기를 쓰죠. 여러분 너무 그렇게 아니야, 이제는 달려야 될 때 알았죠. 지금부터는 달려야 되고 너무 힘들면 뭐 간단하게 영화 한 편 보는 거 괜찮아요. 알았죠. 지금도. 하지만 지금은 달려야 될 때 하는 거. 모순인가? 아니에요. 알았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10월 29일 한 개 더 있네요.
네.
뭘까요 이거는?
내가 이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얼마나 많은 것을 바꿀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일단 달린다. 그날만 지나고 보자. 너무 무섭다.
그렇죠. 우선 의지가 있으면서도 두려움까지.
그쵸.
양자적 감정. <laughs> 그렇죠.
네.
이런 때가 있을 때입니다. 대단히 예민할 때예요. 10월달 말이면 예민할 때고, 저도 학생들이 보면 진짜 이때는 공부 정말 열심히 해야 돼.
음. 진짜.
이때는 거의 막 달리는, 풀로 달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네.
자, 이거 뭐죠?
이게,
11월 17일 수능 전날이잖아.
네, 제가, 그쵸.
오후 10시 30분 학원 끝나네요. 끝나보네요.
학원 끝나고, 이제 마지막 수업도 끝나고, 제가 쌤한테 첫 문자를 보냈죠.
그렇죠. 첫 문자예요. 그리고 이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이 전전날인가요?
네.
맞죠? 상담한 날. 이 전전날인가?
맞아요.
아니 이날인가요? 수요일날 아니죠?
아, 일요일 때쯤에, 네.
전전날인가? 예, 일요일인가? 일요일날 이렇게 단과 수업 듣고 일요일인가 뭐냐면 이 친구가 와서 울었어요. 막 펑펑 엉엉 진짜 그냥 우는 게 아니고 뚝뚝 <laughs> 이렇게 울었어요.
엉망 울어.
울고 내가 가만히 있으면서 그냥 휴지 갖다가 이렇게 주고 괜찮아 괜찮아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 문자 제가 읽을게요.
네.
쌤, 저 시안입니다. 흐흐. <laughs> 언제 오나 했던 수능이 벌써 내일이라니. 유. 원룸 침대에 누워서 마지막 밤을 보내면서 내가 처음에 이곳에 왔을 때 생각했던 마무리랑은 너무 다른 상황에 놓여버리니까 원망스럽기도 하고 내가 최선 안 부끄러워요?
음.
안 부끄러운가 봐. 자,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 버림받은 걸까 자책도 하게 되고 어쩌면 몇몇 사람들이 생각대로 정말 내가 가야 할 곳은 충남대였는데 너무 과한 욕심에 엄마에게도 괜한 고생하게 하는 건 아닌지 정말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특강 마지막 날, 그게 일요일이었죠.
네.
수업이 끝나고 쌤이랑 상담하면서 격려해 주신 것도 생각났어요. 그래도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에게 실망시키는 일은 없어야겠다. 중간에 주저앉지는 말자 싶더라고요. 어제 눈이 부었던 것도 사실 밤새 울어서, 그리고 또 울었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쌤이랑 상담할 때도 왜 그렇게 많이 울었는지 모르겠네. 부끄럽네. 아무튼 <laughs> 부끄럽죠. 자, 쌤 1년 동안 잘 배웠습니다. 감사해요. 공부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심적으로도 너무 힘들 때 선생님이 해주신 한마디 한마디 덕분에 하루하루 버틸 수 있었어요. 지난 1년 동안 한순간도 빠짐없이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시험장에 가서 80분 동안은 마지막 1초까지 펜을 놓지 않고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고 오겠습니다. 내일 시험 끝나고 다시 문자 드릴게요. 울보 시연이 올림, 올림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수능 날이었습니다. 11월 18일이었죠. 문자가 안 오네? <laughs> 아, 채점하면 오겠지 뭐 이런 생각. 솔직히 밤에 이걸 문자를 받았으니까 저도 조금은 걱정도 되고, 아 이것도 씨 소심해갖고 떨어갖고 망한 거 아니야 막 이런 걱정도 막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11월 18일이 딱 됐습니다. 오후 6시 19분. 그렇죠? 쌤, 저 국어 하나 틀렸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뭐냐면 시연조교님 연락처는 제 연락처 핸드폰에 뭐라고 되어 있냐. <laughs> 수능 100분이 100 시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한 개밖에 안 틀렸어요. 이 문자를 딱 봤는데 너무 저도 감동, 딱 이렇게만 보냈어요.
음.
쌤, 저 국어 하나 틀렸어요. 뭐 크크 감사해요 이런 것도 없어요. 국어 하나 틀렸어요. 딱 이것만 올랐어요. 근데 여기에 모든 게 함축되어 있죠. 여러분 아까 우리 함축되어 있던 거 있었죠? <laughs> 뭐 있었죠?
나만 이 모양 입고 있다. 이거랑 이것처럼 쌤 저 국어 하나 틀렸어요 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딱 한 문장 으로 끝났어요.
음,
여러분 모르겠습니다. 이 재수 일기가 여러분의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지금 여러분의 일기를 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일기장의 마지막에 우리 시연조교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합격의 기쁨이 적힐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우리 시연조교님의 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음.
어떠셨어요? 오늘 일기를 한번 다 같이 얘기했는데.
어, 되게 1년 동안 우울하게 살았네요, 제가.
<laughs> 그렇죠. 그래도 뭐 지금 성공했으니까 이렇게 밝힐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쵸. 어, 네. 사실 제가 1년을 다시 생각해보면 되게 암흑같이 이렇게 까맣게밖에 생각이 안 나요. 자세하게는 이렇게 봐야 되고, 이렇게 자세한 일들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래도 뭔가 하루하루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좋지 않은 기억이라서.
그 대학을 가셨어요.
그래도
합격하고. 근데 합격했을 때 솔직히 6강탈 당한 데가 어디죠? 이 고3 때 6강탈 당한 데?
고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경희대 두 개, 중앙대.
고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경희대 2개. 이렇게 6강탈 다 당한 거예요?
네.
그러면 정시는 못 썼어요. 고3 때 서강대, 아이 서강대, <laughs> 그 다음 성균관대, 중앙대 이렇게 썼어요.
서강대 또 성균관대, 중앙대. 네.
자, 고3 때 정시 몇 등급이었어요? 국어?
2.
2, 수학, 수학 1, 영어 1, 화학 1, 생명.
수학 1, 영어 1, 화학 1, 생명 3.
근데 떨어졌다고?
네. 떨어졌네요.
떨어졌어요. 아, 참 이게 그러네요. 자, 그래서 그럼 재수했잖아.
네.
재수한 다음에 이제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재수했을 때 수시 어떻게 됐어요?
또 다 떨어졌어요. 육광탈.
또 6강탈.
또 서강대 또 썼는데 또 떨어지고.
서강대 또 뭐 그래 뭐 연대 고대 이런 데 썼겠네요.
연대 고대 쓰고 서울대 쓰고.
이거 질렸네 이번엔.
그쵸.
그래서 아, 질러라.
쌤들의 이걸로. 네. 그래서 성균관대, 한양대 이렇게 해서 또 6강.
하나 드리겠습니다. 또 6강탈.
서강대는 같은 학과 같은 학교를 세 번 썼는데 세 번 다
<laughs> 6강탈.
광탈.
자, 그리고 수능을 봤습니다.
봤죠?
그렇죠? 그리고 수능을 보고 정시 어디 썼어요?
연대.
연대. 또 썼어, 서강대.
서강대 또
<laughs> 서강대에서 연대는 무슨 과죠?
연대도 언론홍보, 신문방송, 중앙대 경영경제
언론홍보. 서강대는 신문방송. 그 다음 또 어디죠? 중앙경영제. 그래서 세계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가 다 붙었죠.
다 붙었죠.
이 서강대 그 새끼들. <laughs> 서강대 어떻게 됐어요?
서강대 4년 장학금.
4년 장학금. 근데 왜 서강대 안 가고 어디 갔죠?
연대 갔죠.
서강대한테 복수한 거죠. <laughs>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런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연조교님의 일기장을 다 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기장 여러분 마지막에 일기장에는 합격의 기쁨이 꼭 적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마지막에 뭐라고 적은 거예요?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고 재수 때 많이 힘을 얻었던 문구인데, 너는 코스모스야. 아직 봄이잖아. 천천히 기다리면 가을에 가장 예쁘게 필 거야. 모든 꽃들은 봄에 핀다고 알고 있죠, 우리가. 근데 코스모스는 혼자 늦게 가을에 핍니다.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이 코스모스라서 아직 가을이 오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여러분 조만간에 필 겁니다. 자, 마지막 수능 한 50일 정도 남았는데요. 최선을 다하시고 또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연조교님과 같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안녕!
안녕.